안녕하세요. 세상을 동그랗게 살아가는 동글동글입니다. 오늘은 제 일상을 담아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여덟 시에 퇴근을 했어요. 야근을 조금 했습니다. 많이 늦은 야근은 아닌데도 저녁 시간이 엄청 짧아진 그런 느낌입니다. 직장 점심시간에 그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를 했습니다. 저는 매일 커피를 사 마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직장 동료들이 참 커피를 좋아합니다. 저도 처음엔 커피가 엄청 약했었는데 함께 어울려 먹다 보니 하루에 커피 반 잔씩은 꼭 먹어야 하는 몸이 되었습니다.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가끔 스타벅스에 가면 디카페인으로 시킬 수 있어서 좋습니다. 주로 이분의 일 디카페인을 선호합니다. 두유 라떼를 시켰습니다. 라떼에 우유를 두유로 바꿔주는 건데요. 아주 고소하니 맛있었어요. 그 항상 그 뚜껑에 나오는 저 뚜껑 마개 있잖아요. 저 젓는 거. 코스터라 하나요? 저 스타벅스 모양이 귀이개를 닮았어요. 처음엔 진짜 빼놓은 그 모습을 보고 귀이개인 줄 알고 이게 뭐냐고 막 그랬던 적도 있었습니다. 스타벅스 커피가 원두가 뭐 좋으니 안 좋으니 말이 많지만 일단 제 입에는 꼭 맞습니다. 하지만 전 맥드라이브 정도면 충분합니다. 별로 맛은 없지만 잠 깨기 위해서 커피를 먹을 때가 있으니까 그냥 맥드라이브나 사실 그 사무실에 있는 카누, 맥심 정도면 되긴 합니다. 아무래도 스타벅스는 친구를 볼 때 앉아 먹는다라는 개념이 강해가지고 말이에요. 직장인이 되어서도 그런 소비 습관은 잘 바뀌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뭐 제 의지가 아니게 요새 스타벅스를 엄청 자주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은 르카페라는 카페를 갔습니다. 이것도 역시 앉아서 먹지 않고 점심시간에 테이크아웃을 하는 용으로 갔습니다. 전 아무래도 이런 게 좀 아깝습니다. 좀 좋은 커피집을 가면은 보통 앉아가지고 분위기 값까지 사 먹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자리값까지. 그런데 그냥 와서 사 먹자니 조금 배가 쓰렸습니다. 하지만 다른 분들은 아무렇지도 않은가 봅니다. 이 집이 맛있기는 해요. 제가 먹어봐도 굉장히 맛있는 라떼를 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그 스페셜 아메리카노라고 그 원두를 블렌딩한 거를 그날그날 해가지고 이천 원에 팔고 있었어요. 테이크아웃을 할, 할 시 말이에요.
그것도 물론 맛있긴 했지만 약간 물커피처럼 묽은 맛이 났습니다. 이 집은 라떼가 맛집인 것 같아요. 안에 분위기도 좋았고 노래도 좋았고 오래된 느낌이 났지만 그만큼 동네 카페의 느낌이 잘 살아있어가지고 어, 뒤에 배경음악을 깔지 않고 에이에스엠알처럼 카페에서 녹음한 소리로 대체합니다. 안타깝게 그 거리두기가 다 되어 있어서 매장은 반, 다 손님들이 다 들어와도 기존 크기의, 어, 반 정도밖에 손님을 들이지 못합니다. 얼른 이 코로나가 끝나야 모두 행복할 텐데 말이죠. 아, 하지만 제가 드는 생각은 코로나라서 행복하고 안 행복하고를 결정시킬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집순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아, 물론 여행을 못 가는 건 좀 슬프긴 합니다. 저는 혼자서도 여행을 많이 다녔거든요. 하지만 그 외의 것들은 헬스장을 못 가는 정도만 뺀다면 사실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제일 뭐가 하고 싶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뭐 거창한 파티, 회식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마스크를 벗고 길에 걸어다니는 일입니다. 참 깝깝하지도 않고 너무 시원하고 얼굴 전체에 바람을 맞을 수 있다는 게 이렇게 소중하고 기다려지는 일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은 제가 근무하는 모습입니다. 거의 퇴근 시간이 다 돼갈 쯤이에요, 이때는. 그냥 보면은 전혀 실감이 나지 않지만 퇴근 시간이 다 되어갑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조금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그 히피펌을 하고 좀 많이 지났는데도 곱슬거림이 남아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까지 상해 보이지는 않는데 요 하관만 찍어 놓으니까 정말 개털 같습니다. 그 빳빳한 빗자루 같다고 해야 하나요? 실제로 보면 정말 정말 이 정도는 아닙니다. 원래 머리 색깔도 갈색에 가깝지만 잦은 펌으로 인해서 더 머리색이 조금 더 밝게 빠지는 것 같습니다. 일할 때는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합니다. 요새 모든 직장인들이 마찬가지겠죠? 마스크 줄을 메고 다니는 것 또한 정말 일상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저 비즈 줄은 엄마가 아빠를 위해서 만든 줄이었는데요. 아, 물론 저를 위해서도 한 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거 디자인이 조금 질려가지고 저는 왔다 갔다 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줄 바꿔가면서 말이에요. 대구를 갈 때 한 번씩 바꿔옵니다.
여러분들은 마스크를 하나 뜯으면 얼마나 쓰시나요? 일회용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 기준 말이에요. 저는 하루에 하나씩 뜯어 쓰다가 이틀에 하나씩 뜯어 쓰다가 가끔은 삼 일에 한 번씩도 뜯었습니다. 이 많은 쓰레기가 어디로 갈지 정말 걱정이 됩니다. 사실 요새 케이에프 구십사가 장당 한 삼백 원 하면 살 정도에 이르렀잖아요. 인터넷 가격으로. 그러니까 마스크를 매일 가는 것에 대해서 금전적인 부담은 없지만 정말 쓰레기가 많이 걱정이 됩니다. 요새 코로나라 가지고 배달에 쓰이는 쓰레기도 엄청 늘었다고 하잖아요. 제가 뒤에도 배달, 어, 씨제이푸드 언박싱? 언박싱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냥 배달 뜯는, 뜯는 거를 찍은 이유도 이 코로나 쓰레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위함입니다. 아니, 너무 과대포장을 하고 뭐 안전포장이라는 이름 하에서 또 쓰레기도 엄청 엄청 나와요, 그게. 아무튼 간에 이렇게 저는 앉아서 일을 합니다. 주로 앉아서 일을 하고 출장을 가면은 아예 엉덩이를 붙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직장입니다. 하지만 저는 주로 사무실에 있는 일입니다. 인사 이동으로 인해서 조금 부서가 바뀐다면 아마 이동이 더 잦아질 것 같습니다. 밖에 나가는 일이 말이에요. 또 저는 시기적으로 여름에 조금 더 활동성이 많은 직업이라 가지고 요새는 계속 모니터를 보면서 숫자 노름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랑 맞지 않습니다. 아, 봐도 봐도 자꾸 틀리고 힘들고 그래요. 작년보다는 나아진 저이길 바라봅니다. 아, 영상에 보이는 머리 보니까 이걸 진짜 좀 어떻게 해야 하나 싶으네요. 저는 밤에 머리를 감으니까 이 히피펌의 북슬북슬함이 다 밤에 죽어버려요. 눌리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다시 물을 뿌리고 젤으로 약간 고정을 하는데도 오후가 되면 저렇게 부스스해져 버립니다. 제 출장길입니다. 정확히는 출장을 갔다가 돌아오는 길입니다. 그냥 찍어봤어요. 제일 많이 보는 풍경이라고 해야 하나요? 주로 이렇게, 주로 이렇게 된 곳을 많이 갑니다. 길을 가면서 보는데, 어, 확실히 대구에 가고 싶어집니다. 대구가 조금 더 발전한 곳이거든요. 지금 제가 일을 하는 곳보다는. 여기는 별로 그렇게 도심에서 많이 떨어진 곳도 아닌데 금방 완전히 산촌과 같은 풍경을 보입니다. 도시의 건물들과 불빛이 그리운 순간입니다. 물론 산이 싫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저희 조금 더 선호도가 그 편의시설과 빌딩이 있는 쪽을 원할 뿐입니다. 일 마치고 원유로 커피라는 커피집에 갔습니다. 요새 이곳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원유로라면 한 잔당 천삼백오십 원 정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기준 한 잔 천오백 원입니다. 뭐 얼추 비슷하네요. 아니, 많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집에 오니까 아주 커다란 스티로폼 박스와 그 위에는 종이 박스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게 이렇게 많이 올 일인가요? 제가 너무 놀라서 찍었어요. 아, 물론 제가 냉동 제품을 처음 시켜봐가지고 이 부피에 대한 감이 없는 거였음은 맞습니다. 다음부터는 정말 냉동식품 하나 시킬 때 엄청 많이 시켜야겠어요. 냉동식품을 살 땐 좀 단위를 크게 해서 사는 게 좋겠다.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환경 절약의 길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예 인터넷 배달보다는 그냥 마트에 가서 사 먹는 게 조금 더 환경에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